국회의원 중에 지성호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꽃제비 출신, 탈북자 출신이죠. 파리 의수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의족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이죠. 국회에 들어가서 뭘 하나 했습니다. 그런데 수년이 지나고 나니 저는 지성호 의원이 하는 일밖에는 별로 보이질 않습니다. 국회의원 300명 중에 꽃제비 출신, 탈북자 출신인 지성호 의원이 하는 일들만 눈에 들어옵니다. 태영호 의원이 하는 일들도 눈에 가끔 들어오더군요. 양심을 가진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착한 사람입니다. 12월 7일이죠. 민주주의 정상회의라는 것이 미국에서 화상으로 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Summit for Democracy라고요. 지성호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한국판 오토 웜비어법을 만들겠다. 한국판 오토 웜비어법. 북한 인권을 탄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피해를 받은 자들, 피해를 받은 이들을 보상해주고 탄압을 한 사람들은 책임을 물게 하겠다. 오토 웜비어가 북한에 끌려가서 죽은 청년 아닙니까? 그래서 이 법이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오토 웜비어법에 따라서 북한 인권을 유린한 자들의 재산은 미국 내 자산을 동결시키고 그 책임자 처벌을 하고 또 피해를 받은 사람들은 보상하도록 법을 만들었는데 한국에서도 이걸 만들겠다라고 한 겁니다. 북한 내 인권 유린한 자들 끝까지 추적해서 책임을 묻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너무 통쾌한 국회의원이라면 이런 일을 해야 되겠죠. 뭐 종교인이라면은 전혀 다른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만 국회의원이라면 정치인이라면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300명의 남한 출신들, 태영호 의원은 빼고요. 남한 출신 국회의원들 졸고 있는지 자고 있는지, 꽃제비 출신의 탈북자 출신 지성호 의원이 이런 법을 만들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뭐 실제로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는 모릅니다. 뭐 국회의원 절반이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들 밥그릇 말고는 관심 없는 사람들이 이런 법에 과연 관심을 가질지 의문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나? 다른 그럼 뭐 이런 법 안 만들고 뭐 하고 있나? 대북전단 금지법 만들었죠. 대북전단, 북한의 자유를 날리고 정보를 전하는 대북전단 금지법, 성경을 보내는 대북전단 금지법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위반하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북한에 성경 보내면 3년 이하의 징역을 처한다는 말도 안 되는 법을 만들었어요. 여당 뭐 기대할 것도 없죠. 원래 그런 집단이니까. 야당도 사실 큰 할 말이 없습니다. 목숨 걸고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숫자가 모자라기 때문에. 숫자 많을 때는 뭐였습니까? 숫자 많을 때는 뭐였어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의지가 중요한 겁니다. 의지가 없죠.
뭐 자기 밥그릇 말고는 관심이 없어요. 정치인들 보면, 제가 예전에 방송할 때도 보면은요, 그 카메라 사라지고 나면은 여당이건 야당이건 다 형님 동생 합니다. 같이 술 먹으러 가는 사람들이에요. 정치업자들입니다. 정치를 하나의 자영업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만 국민들에게 파는 상품이 여러 가지 것들, 소위 보수 정치인들은 보수적인 가치를 팔고 이 좌파적인 정치인들은 좌파적인 가치를 팔죠. 그럴싸한 포장지를 씌워가지고 국민들에게 팔지만 거짓말이죠. 국회의사당에 가면은 구토가 나옵니다. 이런 법을 만들고, 그리고 2022년 내년도 예산안에 2억 원은 이런 걸 하겠다라고 집어넣었다고 해요. 여당이 말이죠. 통일부에서 북한 관련 가짜 뉴스를 모니터링하는데 2억 원의 예산을 배당했다고 합니다. 북한 관련 가짜 뉴스의 예가 뭐냐? 뭐 통일부가 얘기하는 겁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 사망설, 뭐 김여정 쿠데타설, 뭐 이런 것들 말이죠. 뭐 직함을 또 붙였더라고요. 이런 게 가짜 뉴스이기 때문에 이런 가짜 뉴스가 나오는 걸 모니터링하겠다 하라는 일을 안 하고, 북한 인권 관련 활동 하나도 안 하고 이런 일을 하는데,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북한 관련 가짜 뉴스. 북한은 원래 폐쇄된 곳이기 때문에 가짜 뉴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폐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탈북자들 입을 통해서 여러 가지 미확인 첩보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도예요. 그러나 언론이라는 시장을 통해서 자유정화됩니다. 뭐 김여정 쿠데타설, 김정은 암살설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만은 그런 주장을 탈북자들이 하죠. 뭐 외신들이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은 그건 사실이 아니라는 걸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걸 미리, 미리 막겠다, 미리 막겠다. 그 뉴스들이 뭐예요? 그들이 얘기하는 가짜 뉴스라는 것들. 북한 체제 위협이 될 만한 뉴스들이죠. 이런 거 막겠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진짜 가짜 뉴스는요, 한국 교과서에 실려 있습니다. 북한 3대 세습 얘기 안 하죠. 북한 정권이 정당한 것처럼 얘기합니다. 북한 인권유린 다 빼버립니다. 이게 가짜 뉴스 아닙니까? 저기서 벌어지는 참혹한 일들 얘기 안 하고 북한을 좋은 식으로 미화해놨어요. 천안함 폭침했다는 것도 얘기 안 합니다. 교과서에 말이죠. 천안함이 침몰했다, 뭐 이유 불명으로 침몰했다, 이유 교과서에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애를 보는 교과서에. 이게 가짜 뉴스 아닙니까? 문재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북한이 핵을 포기한다고 얘기했죠. 북한이 핵을 포기하긴 뭘 포기합니까? 이게 가짜 뉴스죠. 올 초에도 김정은이 핵에 대한 얘기를 36회를 했습니다. 36번 핵을 얘기했어요. 소형화하고 전략무기로 만들겠다. 핵잠수함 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무슨 김정은이 핵을 포기합니까? 끝없이 김정은을 옹호해 준 거, 이거 다 가짜뉴스죠. 이런 가짜뉴스, 진짜 가짜뉴스의 발원지는 막지 않고 북한 체제에 위협이 될 만한 얘기들은 막겠다는 뭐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어요. 진짜 가짜뉴스들. 악이 창궐합니다. 거짓말이 횡행합니다. 참과 거짓이 뒤섞여버리고 진짜 거짓이 무엇인지 진짜 참인지 모르게 국민들로 하여금 미혹하게 합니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 그나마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도해야 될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들은 내려놓고 형제들을 해방하고 구원하고 자매들을 살려내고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 이것만큼 귀한 것이 어디 있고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대사명으로 맡기신 것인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죠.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채워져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 오실 길이 열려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할 일, 이 땅에서 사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고 택하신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이것인데 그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게끔 꽃제비 출신의 탈북 국회의원이 백방으로 외치고 있는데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어요. 북한의 해방과 구원을 해야 되는데 한국의 교회가, 한민족 교회가 북한 해방과 구원을 위해서 북한 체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라고 밥 먹듯이 외쳐야 하는데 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언어를 사용해서 김정은 정권은 망하라고 해야 되는데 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 내 몸 하나밖에 관심이 없어요. 나에게 위험이 되는 것들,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해함이 없다고 하셨는데 믿지 않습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위협이 될까 봐 걱정, 근심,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악한 법과 악한 제도가 판을 친다고 하면서 바벨론의 몽둥이 아수르의 지팡이를 향해서 허공치는 기도를 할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하신 뜻, 기쁘신 뜻, 온전하신 뜻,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지 않습니다. 우리 민족의 땅끝인 북한에 복음이 전해져서 그곳이 거룩한 성전으로 회복돼야 합니다. 제2의 오산학교들이 세워져야 돼요. 그곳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준비된 인력들이 지금부터 교육받아야 합니다. 한국에서 교육시킬 수 없다면 미국에 데려와서라도 교육시켜야 합니다. 얼마나 해야 될 일들이 많고 얼마나 가야 될 길이 많습니까? 북한 동족들이 일어날 때 중국의 우상체제도 깨어질 것입니다. 12억 중국인들 다시 예수 이름으로 회복되기 시작하면서 이들이 함께 손잡고 아랍을 넘어 예루살렘까지 복음 전하며 뻗어가게 될 겁니다. 얼마나 해야 될 일들, 얼마나 가야 될 길이 뭡니까? 세상이 점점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로 가득 차기 시작할 때 어수선해질수록 우리는 더 열심히 사단이 발악을 하고 있기에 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악하고 게을러지지 않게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해요. 골리앗이 오고 있다고 두려워합니다. 숨어버립니다. 피해버립니다. 도망쳐버립니다. 남아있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마저도. 그나마 지성호 의원 같은 사람이 국회의원 금배지를 달고 있으니까 이런 얘기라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라도 해야죠. 기도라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사야 40장 15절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통의 한 방울 물 같고 작은 티끌 같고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북한 체제는 떠오르는 먼지와 같습니다. 통의 한 방울 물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이 작은 티끌 같은 북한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우리는 끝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2500만 북한 동족들, 노예, 세계에서 가장 노예가 많은 곳이 북한입니다. 여러분들 몸에 관심 가지시는 것처럼 그것의 100분의 1만이라도 북한에 죽어가는 동족들의 몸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들을 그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도 몸을 가졌은즉 고난받고 있는 자들, 죽음에서 생명을 달라고 부르짖는 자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북한 체제가 무너지지 않는다고요? 아니요. 통의 한 방울 물과 같습니다. 떠오르는 먼지 같은 거예요. 철장으로 깨버릴 질그릇 같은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영원히 다 깨져 무너질지어다. 당신은 외치는데 왜 안 깨지냐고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이라도 당장 깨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의 생명의 강 안으로 다시 들어오길 바라시는 거예요. 이기적인 마음에서 깨져서 하나님의 착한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 한민족 교회가 남은 자들이 다시 일어나 한 목소리로 연합하여 협력하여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게 바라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영원히 북한 정권 무너질지어다. 그와 연결되어 있는 한반도 남과 북의 모든 주사파 우상 세력들 예수 이름으로 영원히 무너질지어다. 2500만 백성들 하나님 해방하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에 합한 지도자를 하나님 보내주옵소서. 모세와 같은 자, 백성들을 구원해낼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하나님 이 민족에 보내주옵소서. 다음번 3월 대통령 선거에 누굴 뽑겠습니까? 뭐 최악을 막으려면 차악이라도 선택해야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 경건한 자가 지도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오. 차차기 대통령의 하나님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 민족의 다윗과 같은 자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를 지도자로 세워주옵소서. 다 쓰레기 같은 사람들 아니에요, 정치권은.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지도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냐고요? 가능했습니다. 대한민국 48년도 건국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자, 경외하는 자, 예수의 심장을 가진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졌습니다. 복음화율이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국회의원 안에는 많았어요. 목사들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세상이 캄캄하고 어두워진다 할지라도 지혜로운 자가 되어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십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선한 일을 이뤄낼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북한을 해방하고 구원할 주님의 백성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내가 아니라, 내 몸뚱아리 아니라 하나님의 착한 일을 도모할 자들이 들불처럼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